목이 바로 서야 인생이 팔팔해집니다.
휘고 굽은 목을 본래 C컵으로 받쳐드립니다. 말린 어깨를 쭉쭉쭉 펴라. 엎드려도 역잠자도 쪼그려 자도 베개는 목바로 88 베개. 일반 솜, 라텍스, 메모리폼 모두 NO. 탄탄한 고밀도 그물망 구조 POE 소재. 수십 킬로를 올려도 꺼짐 염려 제로. 머리 무게 분산, 탄탄 지지, 통세척해서 쓰는 진짜 위생적인 베개. 김기현의 목바로 88 베개. 스마트폰 사용, 뻣뻣한 일자목, 너무 높은 베개, 낮은 베개, 목 건강에 최악. 이젠 베개를 바꾸세요. 35도 경추과 일자가 된 목에 C커브를 자연스럽게 받쳐드립니다.
일자목으로 목 어깨가 힘든 분들, 수면 자세가 나빠서 깊은 잠도 잘 못 주무실 겁니다. 이젠 베개만 바꿔줘도 건강한 잠 주무실 수 있다는 것 절대 잊지 마십시오.
머리 무게를 분산시켜 꿀잠 유도. 냄새나고 세탁 힘든 베개 속 NO! 세탁도 물에 통째로 팍팍팍. 침, 땀, 각질, 냄새 사라지고 쾌적하게 사방팔방 공기가 통하니까 머리를 차게 두한 조결 오케이. C컵으로 받쳐주고 안정적이라 뒤척뒤척 잠도 잘 못 자던 분도 코 골고 불편하게 자던 분도 숨쉬기 편안한 꿀잠. 수면 혁명, 가격 혁명. 김기현의 목바로 88 베개. 속커버 100%, 순면 겉커버까지 하나 더. 기적 초특가 50% 대폭 할인 39,800원에 두 세트 구매 시 5,000원 할인 찬스까지. 빨리 베고 일단 주무셔보세요.